에이, 깜짝이야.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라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야근이다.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재미 좀 보겠군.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광물이 충분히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테란이랑 싸우라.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잘 됐네. 기다리는 건 질색이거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듣고 있습니다.
적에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작전 개시. 잘 들립니다.
네. 야, 야근이다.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여기는
부속 건물 완성.
밤까마귀 가동.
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아직 추가 전투 자극제도 꺼내지 않았는데.
파괴드론 출격 중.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가 부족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계속하세요.
상황은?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작전 개시. 이동 중. 적 발견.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제거합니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를 시작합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공격 개시. 공격을 시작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에너지가 있습니다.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건설로봇
골리앗 가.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노바.
계속하라 작전사령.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천상석 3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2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 발견. 다시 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제거합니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파괴 드론 배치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적 발견.
유령 작전 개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밤까마귀 가동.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명령을 수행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명령대로.
방어드론 활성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나도 눈이 있어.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고.
상황은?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다시 말. 프로답게 이동 중.
방어 드론 가동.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이렇게만 하자고.
명령대로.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